안녕하세요. 유소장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경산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있고 공장이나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. 육 차선에서 가까우며 팔 미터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층고는 사 미터 이상입니다. 대지 면적은 팔백이십 제곱미터 약 이백사십팔 평이고 일 층 면적은 삼백구십구 제곱미터 약 백이십일 평입니다. 이 층은 사무실 용도인데 구십일 제곱미터 약 이십팔 평입니다. 임대료는 보증금 천오백에 월 백오십만 원입니다. 경산 아이씨가 가까워서 물류창고나 공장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